자, 오늘 함께 알아볼 단어 火입니다. 火라고 하면 불이라는 의미가 있죠. 이 단어로 어떤 표현들이 가능한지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입니다. 저 혹시 불 좀 빌릴 수 있을까요? 您好，我可以借火吗？您好, 안녕하세요. 저기요. 이런 표현이죠. 자, 여기서 저 혹시 라고 했는데 이 혹시는 중국어로 표현할 방법이 어, 뭐가 있냐? 您好,我 이렇게 약간 쭉 뭐라 해야 될까요? 말을 끄는 겁니다. 您好, 어, 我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주는 거죠. 我可以借火吗?可以吗 나왔죠? 可以 어쩌고 마 어쩌고 해도 될까요? 借火. 여러분들 借가 무슨 의미를 나타내요? 借라고 하면은 빌다, 빌리다 라는 의미가 있죠. 火 여기서는 불, 불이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借火라고 하면 불을 빌다, 불을 빌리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그 흡연자분들이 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표현이겠죠. 아니면은 뭐 라이터 빌릴 때 불이 필요한 상황에서도 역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연습해 보도록 하죠. 您好，我可以借火吗? 시작. 您好，我可以借火吗？您好，我可以借火吗？ 시작. 您好，我可以借火吗？ 다음, 너 라이터 있니? 你有打火机吗? 자, 你 너는요, 있니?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有 있냐? 打火机. 여기서 火는요, 打火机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라이터, 라이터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너 라이터 있니? 你有打火机吗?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연습해 보도록 하죠. 你有打火机吗? 시작. 你有打火机吗?你有打火机吗? 시작. 你有打火机吗? 아, 좋습니다. 자, 첫 번째 火는요, 불이라는 의미를 나타내 주었습니다. 그래서 借火, 불을 빌리다, 打火机, 라이터 이런 표현들 함께 알아봤습니다. 꼭 정리해 주시고요. 두 번째 넘어가도록 하죠. 자, 두 번째 표현입니다. 그는 지금 화가 났으니까 너는 이따가 연락해보렴. 他现在发火了，你过一会儿再联系他吧。他 그는요, 现在 현재 지금 发火 지금 火가 发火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发火라고 하면 불이 나다, 그리고 화를 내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他现在发火了. 그는 지금 화가 났어요. 你过一会儿再联系他吧. 자, 过一会儿 있다가 조금 후에 이런 의미를 나타내죠. 잠시 동안의 시간을 보내고 再 그러고 난 후에 联系他吧. 아, 연락해봐라. 누구에게? 그에게.
연습해 보도록 하죠. 他现在发火了。你过一会儿再联系他吧。 시작. 他现在发火了。你过一会儿再联系他吧。他现在发火了。你过一会儿再联系他吧。 시작. 他现在发火了。你过一会儿再联系他吧。 좋습니다. 다음. 내 생각에는 그녀는 아직 화가 가라앉지 않았다. 我觉得她还没消火。我觉得 내가 생각하기로는, 내 생각에는요, 어떠한데요? 她 그녀가 还没 아직 뭐 하지 않았다. 아직 뭐 되지 않았다. 뭐 하지 않았다. 消火. 자, 消火 하면은 불을 끄다, 소화하다 이런 의미를 나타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는 화를 가라앉히다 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됐나요? 어. 자, 연습해 보도록 하죠. 我觉得他还没消火。 시작. 我觉得他还没消火。我觉得他还没消火。 시작. 我觉得他还没消火。 아, 좋습니다. 자, 두 번째 火는요, 发火 그리고 消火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죠. 发火라고 해서 불같이 화를 내다. 消火라고 해서 소화하다, 화를 가라앉히다. 이런 의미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 꼭 정리해서 가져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자, 정리하시고요. 우리 세 번째 넘어가도록 하죠. 자, 세 번째 표현입니다. 이거 중국에서도 인기가 많아? 这个在中国也很火吗? 자, 这个 이것은요. 이것은 在中国 중국에서 예, 중국에서도 很火吗? 아주 인기가 많니? 라고 이야기를 하죠. 여기서 火는요, 인기가 많다라는 의미를 나타내 줍니다. 지금 앞에 정도부사 很 붙은 거 보이시죠? 그래서 很火라고 해서 인기가 아주 많다, 인기가 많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연습해 보도록 하죠. 这个在中国也很火吗? 시작. 这个在中国也很火吗？这个在中国也很火吗？ 시작. 这个在中国也很火吗？ 다음, 이 햄버거 브랜드가 요즘 엄청 핫해. 这个汉堡品牌最近很火。 자, 这个 이 汉堡 햄버거죠. 햄버거 品牌. 자, 品牌라고 하면 상표, 브랜드를 이야기를 합니다. 这个汉堡品牌 이 햄버거 브랜드는요, 最近 최근에 很火 아주 어떻대요? 핫하대요. 인기가 많대요. 좋습니다. 연습해 보도록 하죠. 这个汉堡品牌最近很火。 시작. 这个汉堡品牌最近很火。这个汉堡品牌最近很火。
시작. 这个汉堡品牌最近很火. 어, 좋습니다. 자, 세 번째 火는요, 인기가 많다라는 의미를 나타낸다는 거 꼭 확인해서 가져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하시고요. 우리 첫 번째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죠. 첫 번째, 저 혹시 불 좀 빌릴 수 있을까요? 您好，我可以借火吗？ 라이터 있니? 你有打火机吗? 자, 첫 번째 火는요, 불이라는 의미를 나타내 주었습니다. 그래서 借火, 불을 빌리다, 打火机, 라이터 이런 표현들 함께 알아봤으니까 꼭 가져가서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 그는 지금 화가 났으니 너는 이따가 연락해보렴. 他现在发火了，你过一会儿再联系他吧。 내 생각에는 그녀는 아직 화가 가라앉지 않았어. 我觉得他还没消火. 자, 두 번째 火는요, 发火 그리고 消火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发火라고 해서 불이 나다, 화를 내다. 그리고 消火라고 해서 소화하다, 불을 끄다, 화를 가라앉히다. 이런 의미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꼭 확인해서 가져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세 번째, 이거 중국에서도 인기가 많아. 这个在中国也很火吗? 이 햄버거 브랜드가 요즘 엄청 핫해. 这个汉堡品牌最近很火. 자, 세 번째 火는요, 인기가 많다라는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는 거 꼭 확인해서 가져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 더 알찬 영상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